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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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안 나잖아. 빨리 알았지. 뭐야? 고기. 아! 이거 아닌 것 같다. 아, 아. 빨리 옮겨라. 탄다 탄다. 늦었다 이미.
탔다.
그냥 탄다니까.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? 아! 이 늦었다. 이거 못 먹는다 이거. 좀 더 해라.
어우. 월계수잎이 어디 있나? 어. 지금 한 서른여섯 시간 정도 염지해 놓은 겁니다. 아, 씨, 냄새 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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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진짜 요만큼 씹었는데도 진짜 오래된 고기 그 맛이 나. 내 시작한 내, 내 결과가 뻔했다니까. 이렇게 다.
아, 이거는, 아, 이거는 한 백 년 된 고기 맛이 납니다.
도저히 안 되겠습니다. 포기입니다. 포기. 떡밥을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. 떡밥 이렇게 갠 다음에 적당히 농갈라 갖고 담습니다. 됐어. 멋있지? 안돼 안돼 안돼. 아, 다시 다시. 얼마나 다 없는 것 같은데? 한 마리 있어, 한 마리. 어, 좀 들어있다. 여기 좀 있다. 이거 한 세 마리. 두 번째 포인트. 여기에다가는 통발을 여섯 개를 놨습니다. 와, 열 마리 정도 있다. 열 마리. 납자루. 가라. 자, 마지막 통발. 크다, 이런 거. 이 정도면 되겠지? 물고기를 잡아해 보겠습니다. 새우튀김 멘치로. 마지막. 자, 양념장을, 간장을 적당히. 어떻노?
나 이런 <laughs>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
<laughs> 맛없다. 맛없다. 고기만 너무 많이 난다. 맛있는 물고기튀김. 어떤데?
맛있나?